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큰돌입니다. 자, 이번에 카카오뱅크에서 iOS 개발자를 채용하는 공고가 떠서 어, 여러분들께 기쁜 마음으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사실은 이제 클라이언트 쪽 채용 공고가 좀 얼어붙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제 지인들 말을 들어보면은 뭐 frontend, iOS, 안드로이드 쪽 이런 채용 공고가 좀 얼어붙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번에 카카오뱅크에서 정말 <laughs> 정말 고맙게도 iOS 개발자를 채용한다고 합니다. 오, 네. 자, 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 일요일까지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천만 명이 사용하는, 음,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카카오뱅크에서 iOS 앱 개발자를 영입을 합니다. 자, iOS 개발자를 영입을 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수 경험과 역량을 보시면은 iOS 앱 개발 서비스 운영 경험이 일 년 이상인 분을 뽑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질문이 있을 수가 있죠. 어? 선생님, 저는 신입인데 이게 가능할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신입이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떤 iOS 앱을 배포를 한 다음에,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지 않고 그냥 배포를 하고 일 년 정도 운영 및 유지보수를 했다면은 이거 약간 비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앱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배포해가지고 운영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어떤 장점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항상 여러분들이 그냥 뭐 미니 프로젝트로 그냥 로컬 서비스로 운영하지 말고 이렇게 배포하는 게 좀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만약에 내가 신입인데 회사를 안 다녀. 근데 내가 서비스를 운영한 그런, 그러니까 그런 약간 경험이 있어. 그러면은 이제 이런 공고에 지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지금 보시면은 우대사항을 보시면은 오 년 이상이 써져 있기 때문에 이 공고 자체가 오 년 이상을 타겟팅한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한번 try 해보는 거죠. 그렇죠? 자, Swift로 개발이 가능하신 분, 코드 리뷰 경험, 그리고 동료들과 소통하고, 네, 이런 거는 기본이죠. 우대사항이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항상 채용 공고를 볼 때 사실은 필수 경험과 역량 이런 거는 사실은 기본입니다. 기본이고 이것까지 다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modular architecture의 이해와 관심 있는 분, 그리고 유엑스, unit, UI 테스트 작성 경험이 있는 분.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운영한다라고 했을 때 물론 사용자들이 많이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테스트 작성을 되게 많이 했다면은 그것도 어떻게 좀 비벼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씨아이씨디, Continuous Integration, Continuous Deployment 경험이 있는 분을 뽑고 있고요. 그리고 RxSwift, RIBS, 엠브이브이엠, Tuist, Auto Layout, Flex Layout, XCTest, Qwik, Nimble, Jenkins, Fastlane, Carthage, <laughs> 네, 그리고 에스피엠. 그러니까 지금 보통 우리가 이제 iOS 개발자라고 했을 때 뭐 Swift나 SwiftUI를 상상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걸 사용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회사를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회사의 채용 공고를 먼저 보시는 게 중요해요. 채용 공고를 보고 아, 얘네들은 이런 기술을 사용하구나. 그러면은 내가 어떤 서비스를 만들 때 이런 기술을 사용해서 만들어야겠구나 라고 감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규직이 참여를 하고요. 입사지원서 제출 기간은 구월 일일부터 구월 십일 자정까지 합니다. 그리고 구월 십오일 금요일에 빠르게 결과 발표가 납니다. 그리고 사전과제, 지금 이 채용은 코딩 테스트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괜찮죠? 그래서 사전과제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일, 이 차 면접, 두 번의 면접을 진행을 합니다. 네, 두 번의 면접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십일월에 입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iOS 개발자고 그리고 내가 만든 서비스가 일 년 정도, 뭐 구 개월 정도면 어느 정도 약간 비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경험이 있다면은 반드시 지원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